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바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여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한 일을 예수님께 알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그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변을 당하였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레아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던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그 18사람, 너희는 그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큰 잘못을 하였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포도 재배인에게 일렀다. 보게, 내가 3년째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네. 그러니 이것을 잘라버리게. 땅만 버릴 이유가 없지 않은가? 그러자 포도 재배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에 제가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이제 봄이 오는 느낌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석남동 주위를 이렇게 한번 산책을 쭉 이렇게 해보면 좀 어수선해요. 그죠? 이렇게 막 역세권이 이렇게 되면서 막 이런 여러 가지 뭐 재개발하기 위한 뭐 그런 것들도 있고, 특히 부동산 중개업 하는 그런 가게가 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일종의 브로커죠. 그죠? 그걸 중개인이라고 그럽니다. 이것과 비슷한 단어로 중재자가 있습니다. 중재자. 그러니까 우리 교회 용어로 이제 중재자를 많이 쓰죠. 그죠? 뭐 조정자, 화해자 이런 의미로서 중재자를 씁니다. 그런데 중개인과 중재자의 차이는 뭘까요? 예.
중개인과 중재자의 차이. 보수를 받으면 중개인이고 보수가 없이도 하면 중재자입니다. 그죠? 이런 성경 안에는 그런 훌륭한 중재인들이 많습니다. 우리 사회 안에도 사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이런 좋은 그런 중재인들이 있습니다. 혹시 옛날에 부산 소년의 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부산에서 이제 부모가 없는 그런 아이들을 이제 키워내는 수녀님들이 이제 엄마가 돼가지고, 그죠? 그 아이들을 이렇게 키워냅니다. 운동을 잘해가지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그래가지고 막 여기서 훌륭한 선수들 많이 키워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김병지 선수라고 있죠, 그죠? 국가대표까지 하셨던 골키퍼. 이분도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막 운동하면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막 이렇게 막 웃음도 많이 하니까 그때는 막 수녀님들 막 펑펑 웁니다. 막 아이들은 좋아하고, 그죠? 감동을 많이 주는 그런 소년의 집이었습니다. 수녀님들이 바로 그런 훌륭한 중재자의 역할을 하셨던 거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문지방도 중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집에 있는 방 앞에 문지방, 문지방이 왜 중재자가 될까요? 아기가 혼자 방에서 놀다가 꽝 하면서 넘어져서 엥 하고 웁니다. 엄마가 어떻게 합니까? 회초리를 막 들고 와가지고 막 딱 때리면서 혼을 내요. 누구를 때립니까? 문지방을 때립니다. <laughs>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네. 이놈의 자식, 우리 애기 넘어지게 했어. 이러면서 떼끼 하면서 문지방을 막 때립니다. 그러면 애기가 어떻게 돼요? 예? 울음을 뚝 멈추죠, 그죠? 울음을 멈춥니다. 이게 문지방이 또 이렇게 훌륭한 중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 구세사 측면에서 이 훌륭한 중재자가 또 있죠, 그죠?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일독서에는 누가 나옵니까? 바로 모세가 나옵니다. 모세, 그죠? 모세가 하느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그런 훌륭한 그런 중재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집트 왕자로서 성장을 했다가 자신이 유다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죠? 나중에 이제 유다인들을 위해서 돌아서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불타는 그런 떨기나무 아래에서, 그죠? 하느님을 체험하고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그런 중재자로서 하느님과의 그런 관계를 맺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또 오늘 복음에서는 또 누가 중재자로 등장합니까? 조금 상징적인 의미로서 등장하죠, 그죠? 포도원 재배인이 이제 그 어떤 비유를 통해 가지고 등장을 하시죠, 그죠? 상징적으로 이 포도원 재배인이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온 인류를 대상으로 한 유일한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포도 재배인을 통해서 이제 설명을 해 주시는 거예요. 이야기를 조금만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그죠? 처음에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제 엄중한 말씀을 해요. 이렇게 이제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멸망할 거다. 어떻게 보면 좀 듣기 싫은 얘기이기도 해요. 그죠? 우리 얘기로 그런 식으로 살면 멸망해 이야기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무서운 그런 말씀인데 사실은 그 안에 당신의 마음을 이렇게 딱 감추고 있습니다. 진짜 마음은 아이의 울음을 멈추게 하고픈 그런 어머니의 마음이 있는 거죠. 그죠? 회초리 가지고 문지방을 막 때리는 겁니다. 문지방만 좀 억울하겠다. 그죠? 톱을 들고 이번에도 열매 맺지 못하면 싹둑 자를 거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 당장 그렇게 해야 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주인에게 애걸복걸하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걸음을 주고 정말 애타는 마음으로 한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매 맺기를 바라시는 그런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이 오늘 복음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화해, 회초리의 그런 메시지에 머물지 않고 기다리시는 그런 주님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회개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메시지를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몸이 아플 때 의사에게 몸을 보이면 의사가 그에 맞는 치료를 하듯이 육체와 영혼의 치유자이신 예수님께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내보이는 그런 과정을 우리는 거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동안의 내 삶, 이것을 되돌아보는 것, 결코 유쾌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슴이 아프고 또 죄책감도 들고 또 냄새도 많이, 고약한 냄새가 많이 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결국 치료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죄를 짓고 또 짓고 비슷한 것을 계속 반복하는 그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 그런 하느님의 마음을 깨닫고 감사드릴 수 있을 때 우리의 삶은 건강하게 바뀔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주님께서 나에게 좋은 중재자가 되셨듯이 나 또한 나의 이웃들에게 또 나의 가족들에게 나의 친척들에게 좋은 중재자 역할을 우리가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중간에 좀 안 된다고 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용두사미입니다. 그죠? 시작은 거창하게 하지만 끝까지 잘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큰 마음 먹고 예수님 말씀처럼 이렇게 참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죠? 또 기다려봅니다. 그런데 그가 변화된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관계를 끊습니다. 떠나보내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은 안 잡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초연한 그런 도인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많은 경우 자기의 부족함과 실수는 잘 모릅니다. 내 주위에 어떤 이가 왜 떠나는지, 또 내 주위에 왜 필요한 사람들이 없는지. 하지만 반대로 떠나간 사람들은 오랜 기간 내가 변화되기를 기다리고 아파했던 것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식스센스죠. 반전입니다. 반전, 그죠? 나는 내가 떠나보냈다고 생각하는데 반대로 그 사람은 나를 기다려주다가 지쳐가지고 떠난 걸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맞을까요? 누구 말이 맞을까요? 상대적이어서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오늘 복음의 주님처럼 성실하고 항구하고 사랑 깊은 포도 재배인의 그런 마음으로서 우리가 중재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 그것이 우리에게 명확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사순 시기도 이제 3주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이제 회개의 시기죠, 그죠? 나 자신의 삶을 성찰해보고 이웃과의 관계를 성찰해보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시기 동안 나의 삶과 이웃의 삶, 인간적인 측면에서만 바라보지 말고 바로 하느님과 함께 바라보면서 그 삶 안에 생생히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사랑을 만나는 그런 사순 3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복음을 읽어보고 그런 예수님처럼 훌륭한 포도 재배인이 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